킹송 십육 에스 제 마이카로 어, 제주시 건입동 어, 주변 풍경 사진 마지막 영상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오른쪽에 있는 데가 십일 부두, 중간 지점이 육 부두, 이쪽이 이제 일 부두 쪽입니다. 아, 여기는 이제 약간 정, 그 건입동 내려가는 부두가 가는 길목인데 제가 영상을 통해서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 배들이 입항을 했고, 자, 제주도는 어, 이렇게 공공시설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버스 정류소부터 시작해서 어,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어, 분리배출 시간도 정확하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어, 쓰레기 분리함이 이렇게 관리하는 담, 담당자가 있어서 아주 깨끗하게 도로에 보면 쓰레기가 없습니다. 어, 굉장히 쾌적한 도시입니다. 많이 발전됐습니다, 제주도가. 어, 제가 이제 조금 더 경치가 좋은 view를 갖다가 찾으러 좀 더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씨가 너무 좋아서 제가 한번 영상을 담아 봅니다. 어, 여기에서 잠깐 와봤는데 어, 희한하게 또 이렇게 돌을 갖다가 제주 어, 화산석을 가지고 예쁘게 또 운치게 만들어 놨네요. 자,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아파트가, 자, 잠시 내려서 영상을 조금만 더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해서 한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죠. 이야, 여기가 제주 여객선 터미널입니다. 일 부두부터 쫙 이렇게 해서 오는데 제일 끝에 있는 등대 지점까지, 저기 등대가 보이죠? 예, 등대까지 십일 부두가 있습니다.
아, 아름다운 하늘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제주도. 어, 저기 보이는 배가 목포에서 제주 운행하는 퀸메리호. 어, 여기도 배, 이, 옆에 있는 거는 어, 두 대는 모르겠습니다. 두 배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참고로 저 육부두에서 모든 여객선이나 여객선 어, 입출항인데 대부분 차량이라든지 자가용 개인 차량 또 여행객들이 저 육부두에서 다 입고 출고를 다 합니다. 입선 출선. 예. 이상으로 제주도 풍경을 여, 제주도 여객선 터미널 주변 풍경 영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저는 힐링 드라이브 울산 정삿갓입니다. 감사합니다.